자석 주위에 놓인 나침반은 어떻게 될까요? 막대자석 한 개와 나침반 여섯 개를 활용해서 실험해요. 먼저 책상에 나침반을 올려놓고 나침반 바늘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기다려요. 나침반의 빨간 바늘이 북쪽을 가리키고 있고 차례로 동쪽, 남쪽, 서쪽입니다. 이제 나침반의 동쪽으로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요. 나침반 바늘이 다음과 같이 N극 쪽으로 끌려오네요. 이번에는 나침반으로부터 막대자석의 N극을 멀어지게 하면 나침반 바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해요. 나침반 바늘이 원래 가리키던 방향으로 되돌아가네요. 이번에는 나침반의 동쪽으로 막대자석의 S극을 가까이 가져가면서 관찰합니다. 역시 나침반 바늘이 S극 쪽으로 끌려오네요. 이번에는 S극을 나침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면서 관찰해봅니다. 나침반 바늘이 다음과 같이 원래 가리키던 방향으로 되돌아가네요. 이번에는 나침반을 다음과 같이 막대자석 주위에 놓았을 때 나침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관찰해요. 십 센티미터 이상의 긴 막대자석을 이곳에 놓습니다. 다음과 같이 막대자석 주위에 나침반을 놓아보니 나침반 바늘이 막대자석의 극을 가리킨다는 걸 알 수 있네요.